자기를 만나러 갈 거예요.
자기? 드디어 여성 게스트가 어떤 자기길래.
입꼬리가 안 내려가네요.
아, 그런 걸 잘 못하거든요.
뭘 못해요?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설레고 하는 거.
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는 거예요?
잠깐 여기 앉을까요?
아, 여기 비스듬히?
저희 채널이 오픈한 지 곧 일 주년이 돼요. 그래서 구독자분들한테 드릴 선물을 만들어 보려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미션은 자기를 만나러 갈 거예요.
자기? 드디어 여성 게스트가 아니겠지. 일 주년 자기. 어떤 자기지?
그 전에 하나 그래도 가려야 되니까.
어머. 내가 왜 이 하루틴을 알지?
왜, 왜 할까요?
맞아! 국진이 형 그, 그거 나가서 골프공에 에이치알티가 있는 걸 선물 받았어요. 그 에이치알티가 저희한테도 들어왔어요. 진이 왜 저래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거 좋지. 이거 좋아. 여러분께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출연했던 골프 프로그램에서도 만났는데요. 하루틴의 프리미엄 라인 리포좀의 신 에이치알티 리포좀 홍삼 필름입니다. 그때는 리포좀 멀티비타민이었는데 오늘은 또 이 홍삼 필름, 아주 먹기 편하게 이번에는 또 필름으로 준비를 했네요. 이 제품도 역시 국내 최초로 리포좀 제형 기술을 적용한 홍삼 필름으로 체내 흡수율을 높였다고 합니다. 또한 백 퍼센트 국내산 육 년근 홍삼만을 활용하기 때문에 그만큼 믿음도 많이 가는데요. 저 개인적으로는 홍삼, 아, 잘 못 먹거든요. 그 끈적거림 때문에 먹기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이 에이치알티의 리포좀 홍삼 필름은 필름 형태라 그런 걱정 없이 뭐 연세가 많던 젊은 어린 친구들이던 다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게 장점이다. 저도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덕분에 이렇게 몸에 좋은 것도 많이 먹고, 음, 또 입천장에다가 이렇게 붙여서 천천히 녹여 먹을수록 흡수력이 더 높아진다고 하니까 저도 시간을 좀 들이면서 천천히 녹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그 홍삼의 그 특유의 그 쓴맛이 되게 적고 먹을수록 맛있는 느낌이랄까? 더 달아지는 듯한 느낌? 근데 당은 제로다. 당류는 제로다. 마침 또 곧 추석이니까 좋은 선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루틴 에이치알티 리포좀 홍삼 필름, 이번에 또 진이 왜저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구매 인증 이벤트까지, 또 구독자분들만을 위한 프로모션까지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더보기 그리고 고정 댓글 확인해 주세요. 그래서 뭐 특별 일 주년을 위해서 어떤 자기길래
입꼬리가 안 내려가네요.
아, 그런 걸 잘 못하거든요.
뭘 못해요?
네?
뭘 못해요?
아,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설레고 하는 거.
네?
이, 이런 데 사는 자기가 있어요?
고즈넉한 걸 좋아하시나 봐요.
고즈넉한 걸 이분이 음, 그런 힐링 바이브는 너무 좋아하지만 제 자신을 알면 알수록 전 도시 남자입니다.
일단 취향이 맞나?
네, 도시 남자예요. 자, 과연 어떤, 잠깐만, 여기가 우리가 갔는데요?
네.
자기가 그 자기예요?
왜 실망한 표정이시죠? <laughs> 어떤 자기길래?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미스 도? 이게 자기가 그 도자기의 자기였구나. <laughs> 와, 이렇게 예쁜 곳이 있어요? <gasps>
안녕하세요. 저는 연남동의 그릇공방 플로썸을 운영하고 있는 도예가 임혜진이라고 합니다.
아, 이미지. 약간 뭔가 상상을 펼치다.
네.
나의 손끝으로 도자기를 만들면서.
오.
<laughs> 아니, 근데 잠깐만, 무슨 뭐 일 주년 기념해서 선물을 얘기했는데
직접 만든 도자기를 구독자분들한테 선물 보내드릴 거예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빚어서 이제 보내는 거니까. <gasps> 그러겠네. 제가 오늘 뭘 하면 되나요?
저희가 세 개를 빚을 거예요.
네.
원래는 한 가지 과정당 좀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는데 이제 속성으로 <laughs> 처음에는 물레를 하고 두 번째는 만들기를 하고 세 번째는 사인하는 작업 이렇게 해가지고 세 가지를 만들 거예요.
네네. 네. 그러면 여기 와서 수업을 듣는다면 저렇게 만들려면 몇 번 수업을 들어야지 만들 수 있어요?
보통 기초 수업은 한 육 개월, 팔 개월 지나면 그 다음부터는 이제 뭔가 조금 완성도는 떨어지더라도 원하는 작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정도가 돼요.
할 수 있는 정도. 근데 제가 그걸 어떻게... <laughs>
<laughs> 하실 수 있어요. 네.
아, 제가 망치면 좀 잘 살려주실 거잖아요.
노력해 볼게요. <laughs>
<laughs> 노력으로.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우선은 첫 번째로 물레 작업을 할 건데요.
네.
어, 얘가 백자토인데 구워지면 이렇게 하얀 색깔이 돼요.
와, <gasps> 너무 예쁘다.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약간 꽃병으로 딱, 딱 좋은.
맞아요.
네.
화병으로 만든 건데 태진님 팬클럽 컬러가 주황이라고 이게 지금 주황 색깔이 섞여 있어서 빚으면 이렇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어. <gasps>
이걸 이제 전통 기법으로는 열리문이라고 하거든요.
네.
대리석 문양이라고 해서 백자와 색깔 흙이 이렇게 섞여 있는 주황이 보이시죠?
네네. 아, 여기 사, 살짝 이렇게, 예, 주황이 살짝 있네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이제 가지고 성형을 하면 돼요.
아, 성형을 하는 거구나.
네.
<laughs> 네.
마찰력이 생기거든요. 네, 그래서 물을 이렇게 묻혀주실게요. 네, 손바닥에 손이 따뜻하시면 좀 자주자주 묻혀주셔야 돼요.
어, 제가 좀 마음이 따뜻해가지고 손이 좀.
<laughs> 네, 여기 가운데 뾰족하게 튀어나온 데를 납작하게 눌러줄 건데요.
네.
손바닥 살 부분으로 가운데를 무게를 실어서 천천히 한번 눌러보실게요.
으, 느낌 이상해.
한번 떼볼까요? 네, 하나도 안 납작해졌어요. <laughs> 여기 조금만 더 세게 눌러볼까요?
아, 아, 그렇지.
너무 무서워하지 마시고 잘하실 거예요. 네. 한번 떼볼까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이제 왼손 날을 이용할 건데 엄지로 이렇게 잡고 가운데부터 이렇게 살살 눌러서 배꼽 쪽으로 얘를 부드럽게 빼주는 작업을 해줄게요. 네, 좋아요. 엄지 이렇게 나비손을 해보시고 표면을 조금 더 평평하게 다듬으면서 가운데를 찾아볼게요. 그냥 아무데나 구멍을 파면 벽 두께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손끝으로 흔들리지 않는 한 점을 한번 찾아볼게요. 음. 회전 속도에 맞춰서 구멍을 이렇게 V자로 한번 파볼게요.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천천히 내려가면서.
오,
<laughs> 네, 네, 네.
과감하게 해요? 이게 꽤나 힘을 줘야 되네요.
생각보다 힘이 많이 들어가서 그래서 남자분들이 하시기에 좋아요.
아.
취미생활로. 오.
Oh, my love, my darling. 아, 잠깐만.
어디서 본 건 이소가
이건 무조건이지. 이거 하면 그 노래가
근데 균형이 너무 잘 잡혀서 저는 긴장해서 완전 삐뚤삐뚤한데 <laughs> 오히려 너무 잘하고 계셔가지고.
좀 삐뚤하시네요.
<laughs> 자, 여기서 바닥을 넓힐 거예요. 이 바닥면을 이렇게 아홉 시 방향으로 밀어서 만들어줄 건데 끝까지 밀어내면 얘가 뒤집어질 거잖아요.
저는 지금 이해를 못하고 있어서.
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받쳐주고 아홉 시 방향으로 흙을 이렇게 밀어내요. 두꺼운 부분을 손으로 이렇게 잡고 부드럽게 뽑아 올릴 거예요.
와, 우와! 아, 이거 잘하고 싶다.
오, 너무 잘하고 계세요. 역시
오, 나 거의 다 안에 컵이 생기고 있어.
진짜 잘 만드시는데요.
우리 다시 초심으로 들어가서 그 균형 잡는 거 하는 것 같아.
춤추는데요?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왜 이래? 약간
요걸로 이제 그 어떤 작품 완성하실 거예요?
그러게요.
<laughs> 뭔가 용도, 용도 이런 거.
예쁜 머그컵을 하나 만들고 싶었는데 지금 이거는 잠깐만 다시 열어보자.
머그컵.
안에 이렇게 하면 밖으로 좀 열리겠죠?
열려요. 맞아요.
야, 잠깐만. 야, 아, 안 돼. 와! 야! 제가 눌렀어요. 쌤, 이거 위에 잘라주시면 안 돼요?
어, 네. 자, 이제 형태 빚는 걸 제가 보여드릴 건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비손 만들어서 밀어내는 데서는 안쪽에서 힘을 조금 더 주고 바깥손은 받침손.
오, 안에가 좀 두...
그죠? 제가 이거를 눈사람 모양으로 만들고 싶거든요.
왜?
가운데 허리 부분을 이렇게 해서 회전 속도에 맞춰서 조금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그리고 여기 얼굴 부분도 굴려줄 수 있어요. 이렇게.
와! 와!
여러 가지 모양으로 원하시는 형태로 빚어주셔도 되고, 만약에 이거를 밥그릇으로 하고 싶다, 이렇게 벽을 눕혀주는 거거든요.
네. 우와! 우와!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네, 이제 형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형태를. 나비손!
표, 네, 나비손에서 그림 그리듯이.
제가 그림을 안 그리는데. 오!
지금도 예쁜데요?
재밌겠지? 이거 안 될걸? 흠. 근데 이게 뭐지? 제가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뭘까요?
항아리? <laughs>
아! 나 이거 어디서 봤나 했더니 곰탕집 가면 옆에다가 김치 담그는 그,
깍두기, 깍두기 통.
어, 딱 그 깍두기.
끊는 작업을 보여드리면 밑가세라고 하는 도구인데 이렇게 사선으로 속을 파주면서 이런 식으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오.
할 수 있어요. 배꼽의 힘.
야!
요거 기준으로 잘라볼까요? 한번 줄칼로.
네.
이 선, 선 안에 앞에서 해도 되고 뒤에서 해도 되고 편하게. 음. 오, 너무 잘하셨어.
Oh my love. 어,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걸 만들면 좋을까요? 이거 약간 그,
깍두기 그릇.
아니, 이거 밥그릇 딱 좋아. 밥그릇에다가 이제 국그릇을 만드는 거야.
자, 그러면은 아까처럼 손바닥 아래 살 부분으로 여기를 납작하게 작업해 볼게요.
손바닥 아래 살 부분으로.
이제 손날로 조금 더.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아, 되게 우리 선생님이 칭찬에 후하시네.
근데 실제로 정말 잘하고 계세요. 팬분들 중에서도 도자기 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 감탄하고 계실 거예요. 진짜예요.
어, 진짜요?
<laughs> 네, 너무너무 잘하시는데요. 스펀지로 끌어올리려고 하거든요.
네. 그럼 밑에서부터 쭉 올라가는데.
네. 밑 중간에 슬립이 걷어지더라도 놀라지 마시고 손은 갈 길 가야 돼요. 오케이. 완전 완벽. 진짜 완벽. 이거 받으시는 분 너무 좋으시겠다. <laughs> 진짜.
나 이해했어. 나 이해했어. 이게 힘을 준다는 것보다 가만히 있어도 모양이 만들어지네. 안쪽이 조금 더 깊긴 해야 되겠다.
양식 그릇이 되긴 했는데.
이거 파스타인데?
<laughs> 네.
어, 좀 더 국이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오!
조금 이제 <laughs>
오! 안쪽으로! 아, 그, 그걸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야 되는구나.
어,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손으로 할 수 있죠?
어, 네, 네, 네.
아, 할게요. 아.
<laughs>
보통 처음 하시면 저런 건 다 하세요?
아니요, 엄청 잘하시는 거예요. 장난치고 싶은데 장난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잘하세요. <laughs>
진아 작가님이 이거 하는데 얼마 걸렸어?
진짜 보여줘, 정말.
그게 아마 엄청 놀라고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잘해서 <laughs> 놀릴 수가 없어.
아, 이거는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아, 이게 이 정도면 일 인분밖에 안 되는데.
되게 깨끗해졌어.
와, 진짜 대박이에요. 정말. 오, 좋아요.
와, 그거는 내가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여러 번 하셔도 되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이거 중간에 들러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조심해야 돼요. 자, 사선으로 잘리긴 했는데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근데 약간 지금, 예.
그러면은.
야, 어, 이거 옆에, 옆에 또, 아, 옆에, 아.
아, 이거 괜찮아요.
안 괜찮아요.
<laughs> 근데 거의 파는 그릇같이 너무 잘 만드셨어요. <laughs> 진짜 잘 만드셨어요. 너무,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와, 깔끔해졌다. 저 이거 못 빼겠어요.
와, 저도 못하겠는데요. <laughs> 이거 잘못 들러내면.
이거, 이거대로 못 빼나? 와, 이거.
어, 눈물 날 뻔했어. <laughs> 와, 고생하셨습니다.
아, 살았다!
진짜, 진짜.
살았다!
진짜 잘 만들었어요. 정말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넓은 그릇이 안쪽 빚는 게 사실 다거든요. 근데 너무 잘 만드셔가지고.
딱 라면 그릇 아니야?
이게 제가 미리 밀어놨어요.
아, 네.
되게 저기 조그만하게 만든 거예요.
와! 아, 너무 예쁘다. 아, 이런 걸 만드는 거구나.
그림을 그려보실래요? 나무 칼로?
아, 그림? 이거 너무 귀엽겠다.
만약
이거 딱 얼굴 딱 해서 얼굴을 얘, 얘 그냥 눈만 좀 해서. 잠깐만, 그러면 이거를 다 이렇게 해서 이거 눈 사이즈도 진짜 잘 맞춰야 될 텐데. 하, 이게 완전 섬세한 작업이네. 아, 내가 섬세한 작업 좋아하지.
똑같이 생기셨어요. 이거 곰돌이 웃는 모습이야.
이렇게 하고
한번 웃어주세요.
어떻게 나올지 약간 그 기대감과 설렘? 저 접시도 사실 들어가기 전에까지 모르잖아요. 어떻게 나올지.
맞아요, 맞아요.
발바닥. 오케이. 그 다음에 음, 하트? 하트 안에 하트 어때? 노란색하고 딱 안에 그거까지. 그러니까 이렇게
오, 오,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은데. 자, 제발 제발. 안에 또 하트. 아, 그 다음에 또 뭐 해볼까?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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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근 당근. 아니거든? 나 테토남이거든? 나 테토남이야. 아니? 어, 이거 오른쪽 눈이 너무 클 것 같은데?
오, 귀엽다. 네, 귀엽다.
이거 재밌, 귀여울 것 같아요.
네.
약간 이런 거에 하나 꽂히면 제가 네, 참 신기한 게 이런 거 하면 진짜 말이 없어지니까 그만큼 진심을 다해서 준비를 했다. 자, 이게 토끼고, 이게 하트에 자세히 보면 tj라고 써져 있고, 마지막 이게 이게 난 최고. <laughs> 귀엽지? 디리리리티 타라. 아우, 감사합니다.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자, 이제 하나 더 남았어요. <laughs> 네.
네! 어떤 거죠?
미리 이렇게 구워진 도자기 위에 그림을 그릴 수 있어요.
네.
찻잔이랑 머그컵이랑 약간 재미있게 뚜껑 있는 밥그릇.
어.
<laughs>
그러면 이거 그림 그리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고,
아, 그래, 어, 그래서 그림 막 사인. 그냥
사인?
사인으로.
네.
음, 그러면 아, 여기 정도 막 별 막 많이 이렇게 그려놓으면 예쁠 것 같은데. 아니면 여기 위에다가 사인? 아! 아니다. 여기 안쪽 어때? 어, 딱 열었을 때 아! 이렇게. 왜냐면 사람들한테 안 보이지만 안에만 딱 하자. 이건. 갑니다. 와, 잘 써졌다. 됐다. 맞지? 찻잔 세트는 여기? 아, 여기 너무 이런 거 있잖아. 그럼 그거 무슨 차야? 어디서 산 거야, 저는? 아, 이게 딱 이렇게 했다가 딱 얹는 순간, 아, 야, 여기, 여기 뭐 묻었다. 여기 안에 뭐 묻었어. 어, 아니야. 아, 얘는 딱 마실 때 상대방이 보는 거야. 마실 때 딱 이렇게 하는데 상대방이 보는 거야.
그것만큼 옆면을 크게 하면 어때요? 왜냐면 이렇게 어디 전시해놓고 보고 싶으실 수도 있는데 아, 너무
오케이, 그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이렇게 잡지 않고 오른손으로 잡잖아요. 자, 하여튼 이렇게 다 완성을 했습니다. 와! 아, 그래도 이렇게 뭔가 내가 선물을 또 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어, 지난 일 년간 정말 많은 사랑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이 선물 원래 세 개로 시작했는데 세 개가 무슨 말이냐, 이걸 원하시는 분들이 한두 명이 아닐 텐데, 그래서 조금 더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참여 방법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봬요.
네, 네, 드디어 완성이 됐군요.
잘 지내셨어요? <laughs> 네.
와! 야, 이거 누가 만들었길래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대? 그럴싸하게 나왔네요.
아주 잘 만드셨어요. 진짜로.
그리고 약간 그 피니시를 정말 깔끔하게 해주셨. 와, 진짜.
맞아요.
와, 진짜 예쁘다.
너무 잘 만들었어요.
근데 문제가 있네. 이거에다가 라면 하나 못 끓일 텐데.
너무 작아졌죠?
네.
뭐 비빔밥용인 것 같아. 약간 좀 밥 넣어서 이것저것 나물 섞어서. 어, 근데 너무 예쁘다. 아! 이야, 나 진짜 왜 이렇게 뿌듯하지? 이게 나오니까 더 뿌듯하네요. 그러면 오늘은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는 거죠?
지난번에 하셨던 것처럼 사인을 하면 되는데 도자기 작가들은 이 뒷면에다가 사인을 해요.
네. 네. 여기다
여기가 이제 깎아서 얇아졌기 때문에 힘 너무 많이 안 주고 살살.
안 주고. 이게 지금 여기까지 완벽하거든요? 나도 때로는 내 자신이 신기해요. 자랑은 아닌데, 아유, 이렇게 만들 수 있나? 아, 그러니까 나는 이상한 거야. 원래 이건 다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이제 이렇게 만드신 걸 보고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하고 오시면 이제 제가 <laughs> 부담스러워지는 <laughs> 정말 잘 만드신 거라 가지고.
저는 왜 이렇게 안 되죠?
<laughs>
아니, 원래 이렇게 되던데? 이러면. 자, 이것도 썼습니다.
손태진 에디션.
그러니까,
이거 이쁘게 잘 포장해가지고 음. 세트로.
어, <laughs> 어, 사업을 이쪽으로 한번 생각해.
도자기 사업 갑자기.
매일 이러고 있어. 하여튼 좋은 선물 됐으면 좋겠고, 공방 와서 이런 경험도 해보시길.